Good morning, 오은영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을 가장 운이 좋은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잠이 덜 깬 아침 저와 함께 최면에 빠져보세요. 아침 최면은 최면에 빠질 필요가 없습니다. 잠이 덜 깬 지금 졸린 상태가 바로 가장 좋은 최면 상태입니다. 지금 졸린 상태에서 당신의 무의식에 다음의 확언을 삽입하여 당신의 오늘의 기분과 운을 바꿀 것입니다. 오늘과 오늘이 모여서 나의 삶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 두세요. 매일 아침 당신의 무의식 훈련을 통하여 당신은 누구보다 운이 좋은 사람이 될 것입니다. 잠시 눈을 깜빡깜빡 아직 졸린 상태에서 잠이 깨기 위해 노력하지 마시고 그대로 계세요. 아이 졸려. 그대로 계세요. 숨을 편안하게 쉬고 아직 세상 밖으로 나오지 마세요. 귀는 저만 따라오세요. 그리고 가만히 가만히 당신은 숨만 쉬세요. 지금 내 방문 앞에 행운의 친구가 있습니다. 오늘 나는 그 행운의 친구와 함께 합니다. 오늘 나에게 기분이 좋은 일이 생깁니다. 나는 오늘 환한 미소를 선택합니다. 나는 오늘 아주 친절한 목소리를 선택합니다. 나는 오늘 기분이 좋은 목소리를 선택합니다. 나는 오늘 깨끗한 에너지를 선택합니다. 나는 오늘 맑은 에너지를 선택합니다. 나는 오늘 가벼운 눈웃음을 선택합니다. 나는 오늘 다소 코믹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선택합니다. 그런 나의 기운이 사람들을 기분 좋게 만듭니다.
오늘 내가 가는 곳이 깨끗하게 정화됩니다. 오늘 내가 만나는 사람이 신기하게도 밝아집니다. 사람들이 나를 보고 기분 좋게 웃습니다. 그들이 조금씩 치유됩니다. 나 또한 이전의 상처가 치유됩니다. 행운의 친구로 인해 나의 돈 창고도 채워집니다. 그로 인해 돈에 대한 나의 걱정도 날아갑니다. 행운의 친구가 돈 친구도 함께 불러줍니다. 나는 그들의 손을 잡습니다. 그들이 나와 함께합니다. 나는 오늘 기분이 좋습니다. 행운의 친구 덕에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그 일에 미소가 절로 나옵니다. 나는 오늘 평온합니다. 매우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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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하루 기분 좋은 당신을 상상하세요. 지금 내 방문 앞에 행운의 친구가 와 있습니다. 오늘 나는 그 행운의 친구와 함께 합니다. 오늘 나에게 기분이 좋은 일이 생깁니다. 나는 오늘 환한 미소를 선택합니다. 나는 오늘 기분이 좋은 목소리를 선택합니다. 나는 오늘 아주 친절한 목소리를 선택합니다. 나는 오늘 깨끗한 에너지를 선택합니다. 나는 오늘 맑은 에너지를 선택합니다. 나는 오늘 가벼운 눈웃음을 선택합니다. 나는 오늘 다소 코믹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선택합니다.
그런 나의 기운이 사람들을 기분 좋게 만듭니다. 사람들이 나를 보고 기분 좋게 미소를 짓습니다. 오늘 내가 가는 곳이 깨끗하게 정화됩니다. 오늘 내가 만나는 사람이 신기하게도 밝아집니다. 그들이 조금씩 치유가 됩니다. 나 또한 이전의 상처가 치유됩니다. 행운의 친구로 인해 나의 돈 창고도 채워집니다. 그로 인해 돈에 대한 걱정도 날아갑니다. 행운의 친구가 돈 친구도 함께 불러줍니다. 그들이 나와 함께 합니다. 나는 그들의 손을 맞잡았습니다. 나는 오늘 기분이 좋습니다. 행운의 친구 덕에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그 일에 미소가 절로 나옵니다. 나는 오늘 평온합니다. 매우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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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코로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이제 서서히 세상 밖으로 나오겠습니다. 제가 10에서 1까지 숫자를 세면 아주 천천히 천천히 눈을 뜨시기 바랍니다. 10, 9, 8, 7, 6, 5, 4, 3, 2, 1. 천천히, 아주 천천히 눈을 뜨세요. 그리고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